오랜 시간 동안 병마 때문에 힘든 시기를 보냈다는 노재훈 씨. 십오 년간 그를 괴롭힌 것은 다름 아닌 당뇨였는데요. 하지만 지금 그는 누구보다 건강하고 행복하답니다. 그를 환하게 웃음 짓게 만든 이유 잠시 후 공개됩니다. 올해 칠십사 세인 오늘의 주인공. 이제 편안한 노후를 보낼 나이건만 노재훈 씨는 주말을 빼고는 여전히 일에 빠져 사는 열혈 실버 세대입니다.
운송회사 이, 삼 일 근무하고 또 이, 삼 일은 저 지하철 택배. 시간도 잘 가고 또 움직이는 시간이 많으니까 지방 같은 데 갈 때는 하루 종일 아침에 나가서 저녁에 들어오죠. 하루 일정을 다 거기에 쏟아붓는 거죠.
적지 않은 나이에 이렇게 바쁘게 생활할 수 있는 비결, 건강에 자신이 있기 때문이라는데요. 하지만 그에게는 사실 지병이 있습니다.
내가 취업을 하려고 건강진단을 받으러 갔더니 당뇨 판정이 났어요. 그냥 그래서 병원에 가서 물어봤더니 이것이 오래전부터 있는 건데 내 자신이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병이라는 거를.
당뇨로 그의 생활은 한순간에 바뀌었는데요.
음식 주의해라. 뭐 과도 운동하지 마라. 모든 기제가 따르니까 이건 뭐 살아도 산 목숨이 아니고 그냥 뭐, 응? 야, 이렇게 다 인생이 가는구나. 그 뭐 사실 어느 병원을 가도 완치는 없다 이거야. 일반 사람들한테도.
포기하지 않고 처방받은 약을 열심히 복용했던 노재훈 씨. 하지만 당은 잡히질 않고 갈수록 몸무게가 줄고 눈까지 침침해지는 합병증 증세까지 나타나기 시작했는데요.
영양을 충분히 하고 그리고 혈당 관리를 했는데 일반 병원에서는 음식과를 뭘 많이 가려요. 마음대로 먹고 영양을 충분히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이제 여러분들 댕겨봤죠.
노재훈 씨에게 변화가 있기 시작한 건 그로부터 삼 년째 되던 해. 그때부터 혈당도 정상으로 잡히기 시작했다는데요.
백이십구 나왔습니다. 이 초기에는 하루 약을 세 번 먹었어요. 지금은 뭐 그렇지 않으니까 뭐 상당히 호전됐다고 봐야죠. 눈 시력도 좋아지고.
혈당 수치 정상화는 물론 말랐던 몸도 이제는 보기 좋게 살이 오른 상태. 그를 괴롭히던 당뇨에서 해방됐다는 노재훈 씨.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요놈 덕분에 이 효자지 일도 하고 마음대로 돌아다니고 자유스럽게 활동하고.
당뇨 공포로부터 해방시켜준 특급 비밀. 다름 아닌 췌장의 기능을 대신해준다는 인공췌장기 치료였습니다.
이 우선은 옛날에 음식에 공포감 있으면 먹는 거 이거 먹어서 이게 뭐 다 오줌으로 나가는 거 아니까 그런 공포감 있으니까 먹어도 먹는 거 같지도 않고 음식 참 맛을 모르고. 그러니까 지금 뭐 막 그냥 막 그냥 먹으니까 음식도 제맛이 나고 그러니까 자연히 이제 잔병이 없어지는 거예요.
마음껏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자유. 당뇨 환자에겐 늘 희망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 스트레스에서 벗어난 것이 무엇보다 좋다는 노재훈 씨.
기분이야 말할 수 없죠. 음식을 놓고선 그 못 먹을 때 그것처럼 비참한 게 없어요. 항상 음식 보면 겁부터 나는 거야. 그러니까 겁이 나니까 음식을 먹어도 소화가 안 돼. 그럼 아무거나 막 먹으면 이제 그 신경쓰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소화도 잘 되고 건강하고.
인공췌장기를 달고 생활한 지 벌써 십 년째. 노재훈 씨가 되찾은 건 바로 행복이었습니다.
몸 건강하고 내가 하는 일에, 예? 즐겁게 일을 하면서 조그만 돈이나마 그 돈에 대가를 받고 그걸로 편하게 살면 되죠. 뭘 거대 욕심 부립니까? 바람이 있다면은 뭐, 이 후손들이 이런 나쁜 병에 걸리지 않아서, 어? 더 건강한 사회가 되도록 바랄 뿐입니다.
건강만큼 소중한 것은 없다는 노재훈 씨. 앞으로 더 건강하세요.